보석은 다양한 빛과 형태의 아름다움으로 오랜 시간 동안 사람들에게 매혹을 주는 귀중한 산물입니다. 보석의 아름다움과 가치로 인해 많은 사람들이 보석을 소장하는데요. 보석의 희소성과 크기, 색상, 선명도 등 여러요소의 조합, 그리고 수요에 의해서도 보석의 가치가 정해집니다. 비싼 보석일수록 가치가 높은 보석이겠죠. 지금부터 세계에서 가장 비싼 보석 top 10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10. 베니토아이트. 베니토아이트는 아름다운 푸른 빛이 특징인 드문 보석으로 미국 캘리포니아 산 베니토에서 1970년에 발견돼 베니토아이트란 이름이 붙은 보석입니다. 캘리포니아 산 베니토 카운티의 뉴아드리아 지역이 유일한 생산지이고 캘리포니아의 공식 보석이기도 합니다. 자외선 아래에서 보면 멋진 광택과 흰색의 형광으로 빛나는 것이 특징으로 다이아몬드보다 빛을 분산시키는 능력이 뛰어나 반짝반짝 빛이 난다고 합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산출된 양이 적어 매우 귀한 보석입니다. 베니토아이트는 1캐럿 기준 약 460만원입니다. 9. 머스그레이비트. 화려한 모양과 색, 빛을 가진 보석 머스그레이비트는 1967년 호주 머스그레이브 산맥에서 발견되었으며 세계에 표본이 8개밖에 없는 매우 희귀한 보석입니다. 머스그레이비트는 1캐럿 기준 약 780만원입니다. 8. 레드베릴. 레드베릴은 미국 유타 토마스 산맥에서 발견된 보석으로 빅스바이트, 스칼렛 에메랄드, 레드 에메랄드라고도 불립니다. 미국 유타주와 뉴멕시코주 일부에서밖에 채굴이 이루어지지 않는 매우 희귀한 보석으로 채굴을 해도 획득량이 너무 적어 수지가 맞지 않아 채굴이 중지된 상황이라고 합니다. 레드베릴은 1캐럿 기준 1380만원입니다. 7. 알렉산드라이트. 알렉산드라이트는 1830년 당시 러시아 황제 알렉산더 2세의 생일에 러시아 우랄 산맥에서 발견되어 황제의 이름을 따서 지어졌습니다. 알렉산드라이트는 빛에 따라 색상이 변하는 유일한 광석으로 카멜레온 보석이라고도 불립니다. 자연광에서는 에메랄드색을, 백색광에서는 루비색을 띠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알렉산드라이트는 1캐럿 기준 1,540만원입니다.
6. 다이아몬드. 다이아몬드는 가장 대중적인 보석으로 비싼 보석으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기원전 800년쯤에 처음 발견되었으며 고대부터 귀한 보석으로 취급되었습니다. 또한 19세기 후반 남아프리카 공화국에서 대규모 다이아몬드 광산이 발견되면서 과거 왕이나 귀족들의 전유물을 벗어나 널리 보급되었다고 합니다. 널리 알려진 보석만큼 희귀성은 떨어지지만 단단하고 변하지 않는 특성과 아름다운 빛깔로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고 있는 보석이기도 하고 단단함의 정도가 자연계 천연 광물 중 가장 경도가 뛰어나다고 합니다. 다이아몬드는 1캐럿 기준 1,900만 원입니다. 5. 세렌디바이트. 세렌디바이트는 1902년에 스리랑카에서 처음 발견되었습니다. 표본이 거의 없을 정도로 아주 희귀한 보석에 속하며 검은 빛깔이 특이한 보석입니다. 최근에는 스리랑카뿐만 아니라 미얀마 북부 모곡 지역에서도 발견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세렌디바이트라는 이름은 스리랑카의 옛 명칭인 세렌디브에서 유래되었다고 합니다. 세렌디바이트는 1캐럿 기준 2,560만 원입니다. 4. 그란디디어라이트. 그란디디어라이트는 1900년대 초 마다가스카르 섬에서 처음 발견됐습니다. 그란디디어라이트는 기본적으로 청록색의 보석이지만 원경의 경우 파란색, 녹색, 흰색 등 다양한 색을 가진다고 합니다. 또한 마다가스카르 섬뿐만 아니라 말라위, 스리랑카 등에서도 발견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보석의 이름은 마다가스카르 섬에서 연구활동을 하던 탐험가 알프레드 그란디디에의 이름에서 유래됐다고 합니다. 그란디디어라이트는 1캐럿 기준 4천만 원입니다. 3. 타파이트. 타파이트는 1945년 아일랜드에서 처음 발견된 보석입니다. 처음 발견 당시 스피넬이라는 보석과 닮아 오해가 많았던 보석이지만 스피넬과 다르다고 느낀 보석상 리차드 타프가 전문가에게 화학 검사와 엑스레이 검사를 의뢰하여 스피넬과 다른 광석인 것을 확인하고 이후 리차드 타프의 명칭을 따 타파이트라는 이름이 생겼습니다. 베릴륨과 마그네슘을 포함하고 있으며 탄자니아, 스리랑카 등에서도 종종 발견되고 있습니다. 내구성이 낮아 보석 가공이 정말 어렵지만 다이아몬드보다 100만 배나 더 희귀의 가치가 높은 타파이트입니다.
타파이트는 1캐럿 기준 4,500만 원입니다. 2. 페이나이트. 페이나이트는 1950년대 영국의 광물학자 아서 페인이 미얀마에서 처음 발견한 것으로 수십 년간 단 두 개밖에 알려지지 않아 세계에서 가장 희귀한 광물로 2005년 기네스북에 올랐었습니다. 현재는 미얀마 모곡에서 새로운 페이나이트 대형 산지 두 곳이 발견돼 수천 개의 결정과 조각이 발견됐다고 합니다. 그래도 여전히 매우 희귀한 보석이라고 합니다. 페이나이트는 1캐럿 기준 6,530만 원입니다. 1. 레드 다이아몬드. 레드 다이아몬드는 1990년대 중반 브라질의 어느 한 농부가 처음 발견한 것으로 불순물이 없는 다이아몬드의 경우에는 일반적인 무색을 띠지만 불순물이 첨가되면 blue, yellow, green, purple, black 등 다양한 색을 띠게 되는데 레드 다이아몬드도 그중 하나입니다. 현재까지 발견된 레드 다이아몬드는 30개가 채 되지 않는다고 하는데요. 레드 다이아몬드는 돈이 있어도 희소성으로 구경하는 것조차 힘들다고 합니다. 레드 다이아몬드는 1캐럿 기준 13억입니다. 크기, 색상, 선명도, 희소성에 의해 정해진 세계에서 가장 비싼 보석 top 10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아름답고 반짝반짝 빛나는 보석들처럼 반짝반짝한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